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뮤노시아닌이라는 어, 조금은 여러분들한테 생소할 수도 있는 치료제에 대해서 어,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이뮤노시아닌으로 알고 있는 분들은 사실 좀 드물고, 어떤 약으로 그래도 좀 알고 계시냐면 이뮤코텔이라는 약품명으로 보통은 알고 계세요. 자, 이뮤노시아닌이라는 성분명으로 가진 약품은 우리나라에서 이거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뮤코텔이 결국 이뮤노시아닌이라는 어, 약품인데요. 자, 이 약 좀 생소하기도 하고 아니면 지금 이제 맞고 계시는 분들도 이제 계실 텐데, 자, 근래 저희 미토의원 내원한 이제 방광암 환자분 한 분이 먼저 이뮤코텔을 좀 물어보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조금 놀란 게 뭐냐면, 제가 가끔 이제 방광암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요. 이뮤코텔이라는 약이 있다, 이뮤노시아닌이라는 약이 있다, 어, 이것도 이제 시도해 볼 수는 있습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, 먼저 이야기하시는 분은 제가 처음 봤어요. 어, 그런데 먼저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는, 자, 그러면 이제는 환자분들이 자, 이 약에 대해서 어, 정보들이 이제 좀 제법 많이 알고 계시는구나. 그럼 이 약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 드릴 만하다 해서 제가 오늘 이 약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약은 이제 성분명이 이뮤노시아닌이에요. 그러니까 이뮤노사이아닌인데, 이제 이 성분은 어떤 성분이냐면 무언가를 안정화시킨 당 단백질이고요. 원래 성분이 있어요. 그 원래 성분이 뭐냐면은 케이엘에이치라는 성분이거든요. 이거는 뭐의 약자냐면 keyhole limpet hemocyanin이라는 full name의 약자예요. 어, keyhole limpet hemocyanin은 뭐냐면 keyhole은 이제 구멍이고 limpet은 삿갓이란 뜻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hemocyanin은 구멍 삿갓 조개의 혈색소 헤모시아닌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혈색소는 헤모글로빈이라고 부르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 구멍 삿갓 조개의 혈색소, 산소를 운반하는 단백질은 헤모시아닌이라고 불리거든요. 왜 헤모시아닌이라고 불리냐면 우리 인간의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 혈색소는 이 단백질 안에 철을 함유하고 있어서 붉은색이죠. 그런데 이 구멍 삿갓 조개의 혈색소는 구리를 함유하고 있어요. 그래서 파란색을 띄어요. 파란색이 시아닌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구멍삿갓 조개의 혈색소를 keyhole limpet hemocyanin 케이엘에이치라고 부르고 있고요. 이 케이엘에이치라는 성분, 이 성분을 조금 더 안전한 당단백질로 만들어 놓은 게 이뮤노시아닌이라는 이제 성분의 약품이에요. 그러니까 이 약품은 결국 구멍삿갓 조개의 혈색소, 산소를 운반하는 당 단백질을 자, 약품으로 만든 거다. 자, 그런데 왜 구멍삿갓조개의 당단백질을 갖다 이제 암 치료용 약제로 만들었냐. 이 구멍삿갓조개는 사실 이제 캘리포니아 한 삼십 미터 해저에 있는 거기서 어, 서식하는 조개라고 해요. 근데 이 성분에 이 구멍삿갓조개의 헤모시아닌, 이게 어떤 이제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, 이게 제가 이제 당 단백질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제 당 단백질은 어떤 거냐면 단백질 덩이가 이렇게 있으면 당, oligosaccharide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물질을 당 단백질이라고 해요. 그런데 특별히 무엇을 알게 됐냐면 이 헤모시아닌, 이 헤모시아닌 당 단백질이 가지고 있는 당들 중에서 자, 암세포도 가지고 있을 만한, 그러니까 항원이 될 만한 물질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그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캐치해낸 이제 물질이 뭐냐면은, 자, 갈 베타 원 쓰리 갈낙이라는 이름의 올리고당인데요. 또는 이거를 다른 말로 뭘로도 부르냐면은 톰슨 프리드넥라는 항원이라고도 불려요. 자, 그러니까 이 구멍삿갓 조개 혈색소가 가지고 있는 어떤 당이 있는데 이 당이 자, 암세포도 가지고 있는 당이 있더라는 거예요. 그럼 만약에 우리가 이 물질을 주사로 맞으면 이게 마치 암 백신처럼, 자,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 몸에서는 이 올리고당을 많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이 들어오니까 이거에 대한 항체를 생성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 항체는 자, 이거에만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암세포가 만약에 동일한 이 항원을 가지고 있다면 암세포한테도 가서 작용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항원 항체 반응으로 암세포 사멸에 힘을 보태게 하려는 게 이 약의 가장 주된 목적이에요. 어, 그런데 제가 이제 초반에 자, 우리 미토 내원한 환자분, 방광암 환자분이 와서 그걸 물어보셨다고 그랬잖아요. 왜 방광암 환자분이 와서 물어보셨냐면은 방광암이 특히 이 톰슨 프리드넥라는 항원을 표현하고 있다고 해요. 방광암 말고도 이 항원을 표현하고 있는 암들이 또 어떤 암들이 있냐면 유방암, 난소암, 그 다음에 뇌교모종세포암이 또 이제 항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특히 이제 방광암 환자분들, 어떤 분들 표재성 방광암 가진 분들이 있잖아요. 이분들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부분 절제하고 이 방광암 환자분들은 비씨지 치료하거든요. 근데 이제 비씨지 치료랑 이제 치료 결과가 거의 비슷할 정도로 이뮤노시아닌의 성과가 좋아요. 그래서 이 약은 무엇으로 허가는 나 있냐면은 이제 약품의 분류는 기타 종양 치료제로 돼 있는데, 자, 이 약품의 일단 주된 치료제로는 뭐라고 써 있냐면 방광암, 특히 표재성 방광암 환자에 있어서 이제 비씨지 치료 이후에도 재발이 계속되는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다. 이제 이렇게 일단 나 있어요.
어, 왜냐면은 비씨지 치료제가 치료 약값이 더 낮기 때문에 우리가 더 낮은 가격으로 동일한 치료 효과를 거의 본다고 하면은 당연히 낮은 치료 약가를 먼저 사용하는 게 맞잖아요. 그래서 먼저는 이제 비씨지 사용하는 게 맞는데 비씨지에도 계속 실패를 한다면은 이제 시도해 볼 수 있는 치료제가 방광암 환자에 있어서 이 이뮤노시아닌이라는 성분의 이뮤코텔 이제 치료제이기도 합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이 방광암 외에도 어떤 분들이 사실 많이들 치료를 하시냐면 이제 전이암, 유방암 환자분들도 보면 많이 하고 계시고, 이제 난소암 환자분들, 그 다음에 뇌교모종 환자분들이 좀 많이들 하고 계세요. 그게 이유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약 자체가 암 백신처럼 항원 항체 반응, 항체를 많이 형성해서 그 항체가 암세포에 작용하게 하려고 하는데 이 이뮤코텔이라는 성분이 가지고 있는 그 항원과 비슷한 것을 누가 많이 갖고 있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광암이 있고, 방광암 위에도 이 항원을 가지고 있는 게 흑색종이라든지 유방암이라든지 난소암, 뇌교모종 세포, 이 암에도 이런 항원을 가지고 있더라, 이런 결과가 나와서 이분들이 이제 전이암 환자분들, 특히 이 전이암 환자분들이 치료를 시도해 보는 이제 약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린 거는 가장 중요한 건 암 백신처럼 항원 항체 반응을 만드는 건데, 이거 외에도 어, 이 약이, 이 이뮤노시아닌이라는 이 성분이 또 우리 몸에 비특이적으로는 엔케이 반응, 어, 이거를 올려주고, 그 다음에 B세포, T세포 또 자극해서 결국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이제 올려주기 위한 이제 치료제로 사용되는 이제 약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중에 지금 어, 이 약 쓰고 있는데 왜 쓰고 있는지 모르고 쓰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이 약이 간단하게 큰 줄기로 어떤 작용을 하는지 말씀을 드렸고요. 또 이 이후에는 이 약들이 실제 이제 논문에서 어떤 결과들을 냈는지 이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이뮤노시아닌이라는 이 성분은 셀레늄하고 같이 할 때 효과가 더 좋아요. 근데 저도 이제 놀란 게 진료를 오셨던 이제 방광암 환자분이 셀레늄도 같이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정보의 양이 정말 많아지셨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고, 이 약은 많이 쓰이는 약은 아니어서 영상을 준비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 이 영상도 준비하게 됐고요. 이게 왜 셀레늄하고 같이 사용할 때 또 효과가 더 높은지 이 영상도 차후에 제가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전이암 환자분들, 또 방광암 환자분들에게 또 다른 치료의 옵션 또 한 가지일 수 있기 때문에 자, 오늘 내용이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치료, 나한테 맞는 치료, 적기 타이밍에 치료하시고요. 암치료 꼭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